반갑습니다. 쭌햄입니다. 오늘은 설 연휴도 이제 거의 끝나고 마지막 날인데 치킨이 생각이 나서 치킨을 먹어보려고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, 우리는 원픽이 그거잖아. 뭐야 이거? 프라닭. 프라닭이 원픽이고 1번이고 2번이 자담 치킨인데 엊그제 자담 치킨 안 먹고 며칠 있다가 일광 신도시점 저기 무슨 치킨? 그 무슨 치킨이지? 교촌 치킨이 새로 오픈하는데 거기는 한번 오픈하면 한번 시켜 먹어볼 생각이고, 가서 먹어야 돼. 거기는 매장이 깔끔하게 나와가지고. 나는 기장점에 개인적으로 시켰을 때는 실패를 했기 때문에 좀 마른 닭이 와가지고, 교촌은 맛은 있으나 닭을 한 번씩 사람들이 재료를 좀 안 좋은 걸 쓰는 것 같아요. 그래, 오늘은 뭘 시켰냐? 일광 맛집이라고 몇 번 나오는데 옛날 통닭 스타일 <clears throat> 토비야라고 바닷가 쪽에 어디 골목길에 있다는데, 그건 배달을 시키면 배달비도 일체 일단 없고, 그 전화로 주문해야 되고 무조건 주인 아저씨가 배달을 해준다고 하고, 옛날 통닭 스타일, 시장 통닭은 아닌 것 같고 옛날 통닭 스타일인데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오늘 한번 시켜 먹어보고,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니까 뭐 썩 별다를 게 있겠나 싶은데 생각하는 맛이겠지. 근데 재료가 좋아야 되는데 닭이 제일 좋은 건 자담치킨이 좋은 거는 재료가 좀 확실히 닭이 부드러워서 그 정도의 퀄리티는 안 나오겠지만 뭐 그 집도 그 볼 때는 하림 무슨 국내에서는 하림 통닭 쓴다고 나오긴 나오던데, 하여튼 뭐 가격 대비 가격이 일단 좋고 맛은 있으면은 저 그 집에 시키면 배달비도 안 들고, 나오면 바로 먹어보는 걸로. 오늘 토비야 치킨 이제 온 걸로. 색깔이 노랗네.
오, thank you.
기름이 많이 돼가지고.
옛날 스타일. 간장하고 닭을 자잘하게 쪼샀네. 무지 맛있다. 일요일인데 배달이 밀려가지고 1시간 만에 왔다. 1시간 만에. 1시간 더 걸렸대.
먹었어. 먹어봐. 부드럽다.
엄청 요즘 장사가 잘 되나봐. 응? 잘 되면 배달을 좀 시키지.
할매 할배들은 기계 쓸 줄 모르잖아.
에이, 수수료 때문에 그거 안 한다. 16,000원이 만족이지. 그럼 수수료 올라가잖아.
배달의 민족 하려면 포스 찍어야 되는데 그런 걸 할 줄 모르니까.
그리고 또 16,000원에서 돈이 플러스 되면 16,000원 닭이 어딨노, 지금 이게. 배달비 안 받는다.
그래, 배달비도 안 받고.
응.
반반 16,000원.
입고 넘어가줘야지, 이거. 응. 아, 그래서
그에 비하면 맛은 있다. 가격 대비. 양념 옛날에 처갓집 뭐 이런 거, 멕시칸 이런 거, 땅콩.
뭐, 그건 뭐, 응.
나 다리 안 먹어.
오빠도
케첩 양념. 옛날식. 애기들도 먹겠다. 이런 거는.
스프는 매운 맵다던데 약간 맵고.
매운 원래 매운 거 먹다가
있네. 그다음에
매운 후라이드도 있네. 쿠폰까지 주네.
매운 후라이드. 고기는 연하다. 하림 닭고기 취급업소. 부산. 맛이 뭐 아는 맛이니까 콱 뭐 이래 그냥 콱 뭐 이래.
어렸을 때 먹던 맛.
그런 건 없는데.
요새 너무 맛이 많고, 종류가 많고. 그래서 진짜 어렸을 때 먹는 맛. 바닷가에서 먹었던 맛 있잖아. 응,
그래.
응, 응.
바닷가에 먹던 맛.
잘 먹는데. 아, 조선소보다 잘 먹는데. 맞지? 매실은 치킨보다 잘 먹는데.
물 좀 먹어, 물.
맛은 기대하던 맛. 옛날 생각이 생각나면 시켜 먹세요.
가격 대비 괜찮지?
가격 대비는 괜찮아. 근데 딴 거는 무슨 맛인지 아니까 또 그걸 먹고 싶어 하는데 이거는 확실히 빨리 물린다.
응.
애들이 좋아하겠다.
좋네, 저기. 매실보다 이상 삼성시.